기호 3번 정봉주입니다. 대표는 기호 3번 이재명, 최고위원은 기호 3번 정봉주. 유세 끝났습니다. 대표는 기호 3번 이재명, 최고위원은 기호 3번 정봉주. 삼삼한 민주당 만들겠습니다. 정권 되찾아오겠습니다. 이재명 대표 얼마나 잘하지 않았습니까? 0.73%의 눈물. 지난 2년 동안 대통령 해도 손색이 없겠다. 검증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3년 기다릴 거예요? 총선에 우리가 이겼을 때 국민들은 윤석열 정권 탄핵한 겁니다. 이제는 민주당이 응답해야 할 때입니다. 3년 하루도 길다. 하루빨리 윤석열 정권을 끌어내라. 이게 국민의 명령입니다. 이제는 민주당이 응답해야 할 때입니다. 정봉주 윤석열을 탄핵하겠습니다. 지금은 싸워야 할 때입니다. 이명박 BBK 다스로 싸울 때 혼자 감옥 가야 되는 상황에 끝까지 물고 늘어졌습니다. 결국 제가 먼저 감옥을 갔지만 결국은 이명박을 감옥에 보냈습니다. 여러분, 그 결기로, 그 투쟁력으로, 그 전투력으로 이제는 윤석열을 끝장내겠습니다. 여러분, 조기 대선을 치르겠습니다. 민주당 정권을 하루라도 빨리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탄핵투쟁은 입으로 하는 게 아닙니다. 탄핵투쟁은 말로 하는 게 아닙니다. 투쟁은 전략의 완성입니다. 머리로 하는 겁니다. 투쟁은 용기로 하는 겁니다. 투쟁은 온몸을 던지는 결기로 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명박과 맞서 싸울 때도 처음에 20여 명 의원들이 함께 싸웠지만 마지막 감옥 가는 상황에 뒤를 돌아보니 혼자 남아 있었습니다. 이번에도 혼자 또 어려운 상황이 된다고 할지라도 불멸의 전사 정봉주 끝까지 물고 늘어져서 조기 대선 실시하겠습니다. 윤석열, 김건희를 함께 보내겠습니다. 여러분, 민주당의 혁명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당원혁명입니다. 8명 최고위원 후보 중에서 유일하게 저 혼자 원외입니다. 역할 분담을 시켜주십시오. 현역 의원님들은 상임위에서, 본회의장에서, 법사위에서, 교통위에서 열심히 싸우고, 저는 당원 동지들과 국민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거리의 최고위원이 되겠습니다. 민주당의 신뢰를 회복하겠습니다. 여러분, 제일 먼저 탄핵을 얘기할 때 모두가 주저했지만 이제는 민주당 의원님들께서 탄핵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정봉주가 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최고위원회 정봉주 하나쯤은 필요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 언론이 밟고 수구 언론이 물고 뜯어도 끝까지 살아남겠습니다. 불멸의 전사 돌아온 정봉주, 준비된 전투력으로, 최고의 통합력으로, 끝없는 진화력으로 민주당 정권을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여러분이 마음에 두고 있는 두 표 중에 한 표는 현역 의원에게 주십시오. 남은 한 표는 원외 정봉주에게 주십시오. 완벽한 팀워크를 만들겠습니다. 완벽한 전투력을 회복하겠습니다. 대표는 기호 3번 이재명, 최고위원은 기호 3번 정봉주, 삼삼한 정권을 되찾겠습니다.